첫 번째 문장입니다. 타고난 경향이지. 뭐 하려는 경향이야?
비난.
그치? 그러니까 어떤 실수에 대해서, 오류에 대해서 누군가를 비난하려는 타고난 경향은 공유되는데 어떤 실수를 저지른 사람들에 의해서 공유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종종 동의한대. It was their fault. 어? 그거 내 잘못이야. 됐나요? 내가 어떤 실수를 저질렀어. 그리고 어떤 실수가 발생했는데 누군가를 이제 이렇게 비난하려는 게 우리 남 탓하잖아, 보통. 그지? 남 탓하다 보면 아, 이건 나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그런 경향이 있는데 보통 자기의 잘못이라고 자주 그들은 인정합니다. 인간들은 do tend to blame themselves. 스스로를 비난하는 경향이 정말로 있다. 그들이 뭐 할 때? They do something that that절을 할 때. After the fact, 그 사건 이후로. Seems inexcusable. 그러니까 변명의 여지가 없는 일을 할 때 스스로를 이렇게 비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 막 내가 민준이한테 뭐 엄청 큰 잘못을 하는 거야. 대놓고 막 좁힌 거야. 그럼 뭐라 그래? 변명의 여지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아, 미안해. 아, 내가 잘못했어. 아, 내가 진짜 내가 못났어. 내가 나쁜 새끼야 이러면서. 그 이야기야.
그럴 만한
이해갔지? 이랬죠. I knew better. 내가 더 좋은 것을 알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안 그랬어야 됐는데 이런 말이야. I knew better is a common comment. 흔한 말이래. 누가 하는?
잘못을
그치? 뭔가 잘못된 일을 저지른 인간들에 의한 인간들이 하는 그런 흔한 말입니다. 그러나 나와 있지. 그러나 전체 구조가 차이로가 빠지겠네. It was my fault. I knew better. 내 잘못이야. 그러지 않았어야 되는데. 라고 누군가가 말할 때 이것은 타당한 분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뭔가 잘못된 일을 했어. 근데 자기 탓으로 돌리는 건 뭐다? 잘못됐다고. 그 문제의 타당한 분석이 아닙니다. So what? 그래서 어쩌라고? 5번 중요하지. 그것은 그것의 재발을 막는 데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탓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6번. 많은 사람들은 모두 똑같은, 다시 많은 사람들 모두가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응? Shouldn't another cause be, 아, 여기 어? 어? 의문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가 발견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 탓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문제를 겪고 있어. 그럼 우리 모두의 문제인가? 아니잖아. 또 다른 원인이 있다는 거야. 그럼 우리 뭐 찾아야 돼? 그 원인이 뭔지를. 그리고 의문문 존재하지. 그럼 정답은 그에 대한 대답. If the system, 그 시스템이 당신이 실수를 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그것은 잘못 설계된 겁니다. 정답 나왔지? 그것은 뭐다? 잘못 설계. 우리 모두가 같은 곳에서 넘어지는 거야. 그러면 그 도로가 문제라는 거야. 내가 잘못 걸어서가 아니라. 그리고 똑같은 이야기 하겠지? 그 시스템이 induce A to B, A가 B 하도록 유도하다. 당신이 같은 실수를 하도록 유도한다면 그러면 그것은 정말로 쓰레기같이 디자인된 거다. 하나 예시 들어가지. 내가 잘못된 스토브 버너를 켤 때 그것은 나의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잘못된 매핑 때문입니다. 버너와 컨트롤 사이에. 됐지? 나에게 그 관계를, 그러니까 컨트롤과 버너 사이의 관계를 나한테 말해준다고 해서 문제가 다시 일어나는 걸 막지는 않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설계가 문제니까.
다시
다시 설계하는 것은 문제가 재발하도록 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봐줘야 되는 거지. 1번 가보자. 재설계하는 거. 1번이지. 이건 무시하는 거야. 리마인드 뭐야? 상기시켜주는 거야. 이건 뭔데? 사실 teach에 가깝지. 나에게 실수에 대해서 상기시켜주는 거야. 야, 너 그 실수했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미친놈이죠. 이 이야기 아니잖아. 이 사람 뭘 탓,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야? 개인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사회 구조 전체를 탓하고 있는 거야. 3번. <laughs> 더욱 자격 있는 그 직원을 고용하는 것. 뭐야, 씨. 스스로를 비난하는 거야, 실수에 대해서. 근데 이거는 뭐야? 이거 정확하게 반대 진술 아이가. 스스로를 비난하지 마! 구조가 문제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4번. 엄격한 처벌을 하는 거. 실수에 대해서. 아씨, 아예. 다 벗어나지. 뭐밖에 없어. 뒤에 거 중요하지 않아. Redesigning. 구조가 문제니 구조를 바꾸면 될 것. 이렇게 이야기하는.